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준 우리 가수 정미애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어떠세요? 아까 시작할 때보다 훨씬 더 기분이 좋아지셨나요? 네. 행복해지셨나요? 네. 나는 앞으로 하는 일마다 우리 의령의 좋은 기운으로 인해서 잘 될 것 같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늘 소리 지르란 말씀 안 드렸는데요. 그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른손 들어! 주셨으니까 오늘이 제사십구 회로 펼쳐진 의령 홍의장군 축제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보답의 의미로 마지막 무대도 확실하게 저희가 장식을 하겠습니다. 기대되시나요? 네. 자, 그런데요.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을 먼저 드린 후에 이분의 무대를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시작할 때도 방송에서 뵙다가 보다가 무대 뒤에서 살짝 봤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팬이라서 아, 옆에 가서 사진을 찍고 싶었으나 얼굴이 어마해, 얼굴이 어마한데 키는 이따만해, 어디 조각 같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갈 수가 없었어요. 외모는 말할 것도 없지만 이분의 그 타고난 유머, 타고난 감성, 타고난 가창력, 우리 가요계의 새로운 수식어를 만든 장본인입니다. 보통 뭐 트로트계의 왕자, 트로트계의 별, 트로트계의 뭐 섹시 디바 뭐 이런 말 쓰는데 트로트계의 활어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반짝반짝 비늘을 꽂고 왔더라고요. 의상에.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멋진 가수, 노래 잘하는 가수. 여러분 누군가요? 누구요? 박지현 씨의 무대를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남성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듯이 생각하지도 않더냐. 무엇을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시 애비 생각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을 끼냐 못난 놈. 속귀에 경을 끼냐 못난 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트로트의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네, 오늘 이렇게 예, 의령 홍의장군 축제에 이렇게 초대되어서 정말 <laughs> 너무 기쁩니다. 예. 의령 굉장히 좋네요, 여러분. 분위기도 좋고, 예, 오는 길도 너무너무 이쁘고 <laughs> 이렇게 초대해 주신 어, 의령 군수님께도 정말 <laughs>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방금 제가 불러드린 노래가 예, 미스터 트로트 처음 나올 때 어, 못난 놈이라는 노래, 진성 선생님의 못난 놈이라는 노래 들려드렸는데 여러분 어떤가요? 예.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못나진 않았죠? 잘생겼나요? <laughs> 네, 잘생겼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의령에 와서 어, 저만의 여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운도 선생님의 나만의 여인 들려드립니다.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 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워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매력 있는 여자를 만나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그녀와 함께 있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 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지난 날을 잊고
감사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춤도 좀 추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 의령까지 이렇게 멀리서 와주신 분도 계실 거고, 예, 의령군에 이렇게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오늘 제가 좋은 추억 만들어 드리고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즐거우시죠? 네! 저도 너무 기쁩니다. 네. <laughs> 무, 네. 무대랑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조금 네. 좀 가, 가까이 갈까요? 네, 옆에 계신 분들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또 너무 이렇게 흥분하셔가지고 뒤에서 미시면 안 됩니다. 안전 때문에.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물 한 잔만 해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박지현! 잘생겼다 박지현! 잘생겼다 박지현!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어, 저의 하나뿐인 노래인데, 어, 여러분 항상 예, 의령으로 오실 때 깜빡이 잘 켜고 다니시라고, 예, 오늘 집에 가실 때 예, 깜빡이 항상 잘 켜시라고 저의 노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들려드리겠습니다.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 내 니마 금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누가 봐도 완벽한 오빠의 인생, 돈줄 내러 다니는 백마탄 기사, 브레이크 밟을 일도 없던 내 인생 갑자기 사달이 났네. 살며시 내 옆으로 몰래 와놓고 사랑을 던지나 다가와 토닥토닥 누나인 척해 날뛰는 이 마음 어쩌라고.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의 맘 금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앞만 보고 달리는 남자의 인생, 긴 하루 끝자락에 비틀거리는 술 한잔에 내 청춘을 추스려오는 외로운 고독한 남자. 살며시 내 옆으로 몰래 와놓고 사랑을 던지나 다가와 토닥토닥 누나인 척해 날뛰는 이 마음 어쩌라고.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의 니마 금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클락션을 눌러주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우리 공주님, 왔다가도 가버리는 사랑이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오늘은 오빠랑 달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가요, 여러분? 즐거우시죠? <laughs> 아, 섹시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늘 날씨가 조금 선선했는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예. 그리고 항상 이렇게 제가, 제가 항상 행사를 갈 때는 비가 좀 자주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꽃에다가 꽃에 물을 그만 줘도 될 텐데. 아, 하지만 또, 예, 좀 좋았다면 추, 추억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좋았다면 추억이고 나빴다면 경험이다, 맞죠? 예, 아우, 멋있죠?
<laughs> 네, 제가 멋있는 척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laughs> 네, 요즘에 명언 공부를 열심히 좀 하고 있는데, 예, 좋았다면 추억이고 나빴다면 경험이다. 예, 아, 맞습니다. 오늘, 오늘은 아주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도 이렇게 예, 선선하고 너무 좋으니까요. 예, 그렇지만 또 조금 아쉬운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 벌써 마지막 곡을, 시간이 참 빨라요, 그렇죠? 예, 저희가 시, 지나가는 그런 시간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laughs> 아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또 시간을, 예, 또 시간이 참 빠르긴 하네요. 자, 마지막 곡 제가 이제 남겨드리고, 예, 가도록 할 텐데, 여러분 많이 박수 많이 쳐주시고, 예, 소리 많이 질러주시면 제가 앵콜을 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노래 떠날 수 없는 당신 보내드립니다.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여, 짙은 안개 때문입니까? 무심한 탓입니까? 사랑의 눈먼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여, 흐린 달 때문입니까? 무시만 탓입니까? 사랑의 귀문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앵콜 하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제가 앵콜 무조건 하고 가야죠. 예. 아, 그리고 제가 예, 아까 제가 멋있는 척 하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또 명언이 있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예, 오늘 제가 좋은 추억도 되시고 또 힘이 되시라고 예, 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 제임, 제임스 딘님이 하신 말이 있는데 예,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만, 아, 잠깐만요. 네, 자 다시 할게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laughs> 제임스 딘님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음. 어떻습니까, 여러분? 너무 좋은 말이죠. 네, 정말 오늘 죽을 것처럼 네, 마지막 노래를 제가 신나게 네, 제가 댄스 메들리를 살짝 네, 준비해왔습니다. 네, 아주 신나게 같이 즐겨주시면 좋겠고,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날씨 좋은 밤에 여러분이랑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네, 그리고 항상 여러분 가는 길에 항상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한 번 사는 인생 아주 재밌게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그쵸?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곡 가봐도 될까요? 네, 가기 전에 물 한 잔만 하고. 이 노래 좀 힘들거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죠? 즐거우시죠? 네! 행복하시죠? 자, 마지막 댄스 메들리 허니 우연히 둥지 갑니다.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그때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 말았지. 그때의 아름다운 그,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 헤이 거기 그래 자기 웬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어디 어서 둘이 멋진 밤으로 하지. Oh honey, oh baby 어쩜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일 없지. Now everybody party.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그 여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여러분 마지막 곡입니다. 신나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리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와. Yeah. 넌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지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지현, 박지현, 가지마, 박지현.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와, 저는.